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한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누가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소개할 때 당시 로마 제국과 유대 지역을 다스리던 통치자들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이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세상의 통치자들이 약속하는 거짓 평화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 평화가 이 땅에 임하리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한 것이죠. 아놀드 토인비라는 역사학자는요, 세상의 역사는 교회를 축으로 도는 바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서 절정을 이룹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세상의 역사도 달라졌습니다. 특별히 성탄은 이 땅에서 절망에 빠진 사람, 소망이 없는 사람에게 소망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신 날입니다. 이런 분이 오신다면 당연히 환영과 축하를 받아야 하겠죠. 그러나 세상에서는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님은 사라지고 그저 크리스마스만 남아 있습니다. 성도는 오늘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성탄의 의미를 바로 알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왕좌에 모셔드려야 하겠습니다.
누가는 로마의 일 인 독재 시대를 연 초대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를 언급합니다. 그는 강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로마의 모든 속주의 왕들이 어떠한 반란이나 저항도 꿈꾸지 못하게 했기에 사람들은 그가 로마의 평화를 가져다 주었다라고 칭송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어디까지나 로마 제국의 시각일 뿐 식민지들은 그 평화를 위해서 억압과 착취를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언급, 언급된 구레뇨라는 사람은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시리아와 유대를 통치했던 총독으로 폭동이 일어날 정도로 엄청난 세금을 징수한 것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이룬 로마의 평화는 모두가 누리는 진정한 평화가 아니라 가짜 평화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는 세금 징수와 병력 징집을 위해서 호구 조사를 실시했는데 백성의 편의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고향으로 가서 호적을 등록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지금처럼 여행객들이 많은 시대가 아니었기에 숙박시설이 많지 않아 타지로 떠난 사람들이 고향으로 일시에 몰려들면 묵을 곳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마의 강압적인 명령으로 인해 해산을 앞둔 임산부까지 이동해야 했고 결국 아이를 낳아 구유에 눕힐 수밖에 없었죠. 제사장 집안에서 태어난 세례 요한은 이웃과 친족들의 축복 속에 태어나 할례를 받았지만 예수님은 통치자의 폭압 아래에서 정말로 머리 둘 곳 없는 모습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예전에는 성탄절 한 달 전부터 거리마다 성탄의 장식이 가득하고 크리스마스 캐럴이 곳곳에서 흘러나와 성탄의 분위기를 한껏 자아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어려운 이 경제 사정과 또 이런 정치적인 상황들, 또 지나치게 종교색이 드러난다는 이유로 성탄 장식도 많이 사라지고 산송도 거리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저 연말 분위기에 들떠서 흥청망청하는 크리스마스 파티는 있어도 정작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님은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요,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침묵 속에 오랜 시간 간절히 메시아를 기다려온 사람들은 어이없게도 예수님이 머무실 방 한 칸을 내어놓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의 소원은 가지고 있어도 현실의 벽 앞에서 소망과 삶을 분리한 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당시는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통치하던 시대로 황제의 명령에 온 세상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을 보며 사람들은 황제의 강한 권세에 눌렸습니다. 메시아가 와서 자기들을 구원해 주기를 바랬지만 그것은 그저 꿈일 뿐 정작 현실은 황제의 명령에 불평 한마디 못하고 따라야만 하는 힘없는 피종, 피정복민의 삶에 불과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백마탄 강력한 군주로 온 것도 아닌 별 볼 일 없는 집안에서 태어난 아기로 오신 메시아를 주목할 사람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아기로 오셨을 때 머무실 곳이 세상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세상에는 강력한 통치자가 있고 사람들은 모두 자기들만 생각하는 이기심에 젖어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에게는 과연 주님을 맞이할 빈방이 있습니까? 주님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때 내 마음의 빈방에 주님을 꼭 모셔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빈방이라는 말이 나오니 성탄절 시즌이 되면 늘 공연되는 성극 빈방 있습니까가 생각이 났습니다. 연극의 내용은 어느 교회 고등부에서 성탄절 성극을 준비하는데 지적 장애가 있던 덕구가 여관 주인 역을 맡게 되면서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다룬 것입니다. 연극을 연출하는 교사는 덕구에게 자신감과 성취를, 성취감을 주려고 학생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 덕구를 연극에 참여시켰고요. 덕구는 눈물겨운 연습으로 자신의 약점을 극복해 가면서 빈방 없습니다 라는 이 단어 하나를, 이 대사 하나를 하기 위해서 연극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공연 당일에 덕구가 그만 큰 사고를 치게 되죠. 빈방 없어요 라고 한마디만 하면 됐는데 빈방 없다고 해야 할 여관 주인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자기 방을 깨끗이 청소하고 따뜻하게 해놓겠다며 빈방 있습니다 라고 엉뚱한 대답을 하게 된 겁니다. 덕구는 아무리 연극이라도 예수님을 마구간에서 태어나게 할 수는 없다 생각한 것이죠. 예수님은 해산할 때가 된 여인도 황제의 명령에 예외 없이 복종할 수밖에 없는 이 억압적인 세상에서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환영받지 못했지만 가장 낮은 곳에서 우리를 만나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늘 빈방 없다는 말을 합니다. 상황이, 환경이, 우리의 형편이 그래서 빈방이 없다는 말하지만 우리는 오늘 덕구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비록 연극을 망치지 않기 위해서는 빈방이 없어요 라고 말해야 되지만 예수님을 보면서 빈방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모셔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돈으로, 명예로, 자존감으로, 내 자랑으로 채워져 있다면 우리는 주님을 모실 빈방이 없습니다. 성도는 마음을 비워 더럽고 추한 것을 다 내버리고 깨끗이 청소하고 주님을 모셔드려야 하죠. 우리는 매년 맞이하는 이 성탄의 의미는, 의미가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환호, 맞이하는 환호 속에 있다는 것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는 그런 핑계로 현실에 타협하면서 주님 없는 성탄절을 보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의 왕좌에 모셔드리는 참된 성탄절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기 예수님은 어느 누구의 주목도 받지 못한 채 구유에 누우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의 탄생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천사를 보내셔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소식은 아무도 주목할 만한 사람들이 아닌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먼저 전해졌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권세자와 지도자들의 평화가 아니라 온 백성에게 미치는 평화를 이루실 왕으로 오셨습니다. 이어서 천군 천사가 나타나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를 외칩니다. 이것은 세상 왕이 누리는 영광이나 그 왕에 의해서 이루어진 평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영광은 왕이 휘두르는 강한 권세를 의미하고 왕이 이룬 평화는 왕의 권세 앞에 모든 사람이 굴복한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강한 힘으로 얻는 영광이 아니라 십자가의 영광으로, 만인을 굴복시키는 평화가 아니라 만민에게 평, 생명을 주는 평화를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아들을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낮은 모습으로 보내주셔서 낮은 자들의 축하를 받는 자리에 두신 것이죠.
우리는 이처럼 세상 방식과 정반대의 방법으로 영광을 얻으시고 세상이 상상하지 못한 평화를 이 땅에 이루신 분을 주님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유는 낮은 자리에 임하신 주님의 모습을 따르고 닮기 위해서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흠과 점이 많은 우리를 기꺼이 받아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탄생은 비천하고 소망 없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세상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합니다. 오늘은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참된 영광과 세상의 평화를 임하게 하신 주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로마 제국을 호령하던 가이사 아구스도의 권세는 이미 이천 년 전에 물거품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은 지금도 온 세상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그 참 영광을 바라보고 주님이 허락하신 평화를 누리며 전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된 성탄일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님의 그 평화를 누리며 주님과 함께 늘 낮은 자리에서 하늘 영광과 이 땅의 평화를 바라보는 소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어 이 땅에 그 어느 누구도 이루지 못한 참 영광과 참 평화를 주시기 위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저 흥겨운 분위기에 취해 있는 이날, 우리는 아무도 지켜보지 않는 그곳에서 그저 들에 있는 저 목자들에 의해 찬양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유에 누인 모습을 우리 또한 보게 하시어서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쫓고 따르는 영광과 평화가 아닌 아기의 모습으로, 낮은 모습으로 낮은 자들에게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평화를 누리는 그런 삶이 되는 복된 성탄의 은혜가 있게 역사하시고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